정성 가득 엄마 손맛 가득한 물레길 식당은 연의나라 양수리 연음식 특화 전문점으로 연근 수제 떡갈비가 매력적이다. 입식 위주의 테이블이 많은 곳으로 아침 식사가 가능한 곳. 30년 엄마 손맛 한식 경험으로 따뜻한 집밥이 만들어진다고 한다. 묵은지볶음, 어묵볶음, 노각무침, 콩나물무침, 가지볶음, 미역무침, 호박볶음, 석박지, 그리고 신선한 상추와 달걀 후라이가 담겨 나오는 대접. 정갈한 밑반찬은 물레길 식당에서 비빔밥 재료가 되기도 한다. 육즙 빵빵 촉촉하고 도톰한 연근 떡갈비. 엄마 손맛으로 만든 수제 연근 떡갈비가 포함된 푸짐한 한상이다. 수십 가지 재료를 섞어 만든 강된장 얼마나 맛있게요. 집된장으로 끓여 맛있는 된장찌개까지 영양 가득, 정성 가득, 손맛 가득이다. 강된장 속 아낌없이 들어간 우렁이와 다져 넣은 버섯의 식감이 좋다. 갖은 반찬 넣고 강된장 듬뿍 넣고 쓱쓱 비비면 영양 가득 맛있고 든든한 한 끼가 된다.